예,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데 사람들은 나름의 무기들을 갖고 살아갑니다. 의도적으로 노력해서 갖게 된 그런 무기도 있고 본디 타고난 무기, 타고난 것을 무기로 삼는 자도 있습니다. 의도하지 않았지만 무기가 되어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 가은이 귀여움이 무기입니다. 예, 본인은 모를 겁니다. 가끔 예쁜 여성, 잘생긴 남성들이 자신의 외모를 무기 삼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지식이 무기가 되고 어떤 사람은 학벌과 경험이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또 무, 주먹이 무기가 되는 사람도 있죠. 또 관계에 따라 사용하는 무기가 바뀌기도 합니다. 부부 사이에, 부부관계 속에서는 침묵을 무기로 삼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또 부모 자녀 관계에서는 자녀가 밥을 안 먹는 걸 무기 삼기도 합니다. 우리는 계속 고린도후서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팔 장과 구 절에서는, 구 장에서는 헌금을 소재로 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길게 다뤘고 이제 오늘 십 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고린도후서가 갖고 있는 특징 우리가 수차례 나눴는데 아, 그중 특징 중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사도 바울 자신이 음, 자신의 사도된 바를 계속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사도 바울을 지지하는 사람도 많았지만 어, 사도 바울을 오해하고 비난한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일부 교인들이 거짓 교사들의 그, 어, 풍설에 속아서, 속았다고 해야겠죠. 그래서 사도를 오해하고 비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 이야기, 자기 입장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도는 놀랍게 십 장 이후 고린도후서의 남은 부분을 다 그런 식으로 펼쳐갑니다. 자신에 대한 오해를 풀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하나 눈높이를 맞추며 말하려고 애쓴 흔적이 보입니다. 자신이 받은 계시, 은사, 하나님 주신 말씀을 이렇게 전하면서 그러면서 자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기 고난을 얼마나 받았는지, 주님이 어떤 계시를 주셨는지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이런 걸 보면 생각하기에 따라 굉장히 구차해 보일 수 있는데 사도가 이런 방식, 자기 이야기, 자기가 받은 계시, 자기가 받은 고난을 말하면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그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는 사랑하는 교우들이 거짓 교우들을 거짓 복음으로부터 건져내기 위함이고, 두 번째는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의 관계가 힘들어지면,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복음 전하는 일이 어렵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복음의 큰 걸림돌이 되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마치 키 큰 자가 키 작은 자에게 맞추기 위해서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굽히는 것처럼 아주 정성스럽게 어린 심령들을 향해 하나하나 최선 다해 설명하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 우리 이어지는 십 장 이후에 사도 바울의 어, 글을, 사도 바울의 편지를 읽다 보면 여러분, 사도는 지금 천 페이지 이상의 책을 읽고 그 다음 책을 읽고 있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해야 하는 고린도 교회 교우들은 이제 막 머릿말을 읽은 사람들 같습니다. 그들을 향해 이야기한다는 게 쉽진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서에서 보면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달라서 하늘의, 하늘과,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그렇게 높다고. 하나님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과는 보다, 생각보다 훨씬 높고 하나님의 길은 인간의 길과 달리 아, 다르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가 그 하나님의 마음의 자리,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면서 하나님 자리에 가서 교우들에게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 정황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사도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사도 바울은 편지는 무게감이 있고 힘이 있는데 만나서 말을 하다 보면 영 아니라는 겁니다. 영적 권위가 없다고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사도가 말에 졸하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도가 바나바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말을 얼마나 잘했냐면 그 현지 사람들이 그리스 신 중에 웅변의 신이 있습니다. 어, 헤르메스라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 나타나, 사도 바울을 보고 헤르메스가 나타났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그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사도를 향해 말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지금 공격을 이 사도 바울이 받고 있죠. 이거는 뭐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당시 수사학이 굉장히 번창했던 때입니다. 수사학. 설득력 있게 말 잘하는 것. 그게 굉장히 큰 덕목이 되는 시대였습니다. 뭐 오늘날도 리더들은 말을 잘하는 게 좋겠죠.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었기 때문에 말을 못하면 이게 함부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쳐주지 않는 겁니다. 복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오늘날 마치 뭐 경영학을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 교회 안에 경영을 좀 목사님이 못하는 것 같다. 목회자를 씨이오로 대하면서 경영을 못하면 어, 그 목회, 목사를 함부로 대하는 것과 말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사도는 교우들 앞에서는 그 교우들에게 글을 쓸 때는 힘있게 썼지만 막상 교우들 앞에 서면 교우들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온유와 관용 때문에 강력하게 자기 의사를 자기 생각을 펼치 못했던 것에 것임에 분명합니다. 교우들을 말로 이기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음을 알기에 말에 졸하다는 말을 들었을, 들었음에 분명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는 지금 자기에게 어, 자기가 어떤 비난받는지 다 압니다. 그럼 다 압니다. 사람들이 뭘 가지고 사도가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네.
어떤 걸 가지고 자기를 조롱하는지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는 말을 잘하네 못하네, 사람들 마음에 드네 안 드네 그거 중요하지 않, 중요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그거에 대해서 굳이 설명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하지만 그가 정말 심각하게 느끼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사도를 향해 육신으로 행하는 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 육신을 전부로 안다는 생각한다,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사도가 가장 경계하는 부분입니다. 사도는 육신을 따라 살지 말라라고 지금 가르치는 사람인데 사도 자신에게 저 사람은 육신을 따라 행하, 사는 사람이야 이런 얘기를 들으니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사실 복음을 전하는 사도에게는 굉장히 치욕스러운 모멸감을 주는 말입니다. 근데 모멸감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도는 복음을 위해 이 부분을 설명하고 싶고 설명해야 했습니다. 교우들을 향해 온유와 관용으로 대하지만 자신을 향해 저 사람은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는 단호하게 대했습니다. 우리 그 부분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십 장 이 절 말씀 주보에도 실어놓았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네. 문장이 약간 복잡한데 집에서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영을 살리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는 사도에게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라는 말은 정말 치욕스러운 비난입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 안에 사도 바울을 그렇게 보도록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사도가 복음적 삶을 어, 가르치기 위해 물질에 대해 가르치면 돈이 필요한 거구만 이렇게 말해버리고, 전도적 사명을 가르치기 위해 또 말씀을 전하면 사람 모으고 싶군, 또 리더십을 가르치려고 하면 높아지고 싶군, 이러면서 단정하고 정죄해 버리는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여러분, 말씀을 구체적으로 전하다 보면 이런 오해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사도가 침착하게 대하죠. 우리는 육신으로 살고 있지만 육신을 따라 살지 않는다. 우리의 무기는 육, 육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 말 한번 볼까요? 굉장히 핵심적인 말씀이죠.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예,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라 행한다. 이 표현을 좀 더 원어에 가깝게 해석한다면 우리는 육신 안에서 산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산다는 것, 이 땅에 살고 있으나 육에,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우리가 상대하는 것은 육신적인 일 혹은 어떤 특정한 육신, 사람이죠, 사람. 사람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또 우리 너무 유명한 말씀 알죠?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주보에 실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예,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싸움의 대상은 혈과 육이 아닙니다. 외형적인 거의 싸움이 아닙니다. 내가 무엇으로 힘들다, 누군가로 힘들다, 그 사람하고 싸울 일이 아닙니다. 그 단체와 싸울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세력은 어둠의 세력들, 악한 영들입니다. 일단 여러분 그걸 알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고 애쓰는 악한 세력이 있다는 것. 그런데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을 향해 싸우려면 눈에 보이지 않는 무기를 가져야 합니다. 근데 그 무기가 뭐라고요? 사 절에 보면 어떠한 진도, 어떤 그 어떠한 강력한 진도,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어서 무너뜨리고 무너뜨리고 무너뜨리고가 나오죠. 여러분 강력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무기는 어떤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예수 안에 살지만 그래도 여전히 육신 안에 삽니다. 여전히 이 땅에서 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육신 안에 살게 그냥 두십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를 믿기 시작하자 하나님 우리에게 무기를 주셨습니다. 이 땅에 살 수 있도록. 그 무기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 그 어떤 견고한 진도, 그 또 어떤 이론도 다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뭘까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뭘까요? 전지전능? 아닙니다. 뭘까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 분명히 있을 텐데 여러분 이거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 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렇습니다. 십자가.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셨, 십자가의 사랑을 주셨죠. 우리의 무기입니다. 한 군데 더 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유대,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십자가는 세상의 모든 지혜와 이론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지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신 무기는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의 정점도 십자가, 하나님의 지혜의 정점도 십자가, 하나님의 사랑의 정점도 여러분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진정 우리의 무기인지를 알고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사람들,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무엇이 무너질까요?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오 절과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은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예. 보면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해 높아진 것을 무너뜨린다. 앞부분에서는 모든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고 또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이번엔 뭘 무너뜨린다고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하나님 아는 걸 대적하는 것. 이걸 무너뜨린다. 여러분, 하나님 아는 지식을 대적하는 걸 뭐라고 할까요? 교만. 그렇습니다. 교만입니다. 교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든 이론, 모든 생각이 무너지죠. 대단해 보였던 세상의 어떤 이론들, 주장, 나의 주장, 내가 옳은 것 같은 생각들, 십자가 앞에서 다 무너집니다. 그런 자들이 십자가 앞에서 그럼 어떻게 살아갈까요? 나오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주께 복종하게 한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복종의 사람을 만드는데 어떻게 만든다고요? 생각을 사로잡아. 생각을 사로잡는답니다. 여러분, 생, 여기서 이 말씀을 좀 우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생각한다는 거, 생각이 도대체 뭘까요? 생각, 생각해내기도 하고 생각이 나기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내고 싶기도, 내는 것도 있지만 생각을 떨쳐버리려고 해도 생각이 떠나지 않는, 그냥 생각이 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너무 신기하죠. 우리의 생각이라는 거 수시로 변하고 나도 모르겠는 나의 생각이 있고, 근데 그 생각을 사로잡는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우리가 말을 안 해도 우리의 생각을 아십니다. 심지어 내가 착각하고 있는 것도 다 아십니다. 내가 과장하고 있는 것도 다 아십니다. 내가 이렇게 말은 하지만 말 이면에 내 생각을 아십니다. 내가 말을 실수했지만 원래 내 의도는 그게 아닌 것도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 안 해도 다 아세요. 행동 이면에 내 속마음을 다 아세요. 더 좋은 속마음이 있다는 것, 혹은 더 불순한 속마음 다 아십니다. 이에 비해 사탄은 전지전능하지 않습니다. 사탄은 우리 생각을 모릅니다. 그럼 사탄은 우리를 어떻게 파악할까요? 우리의 말을 듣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가 듣습니다. 사탄은 인간이 어떠하다는 그거에 대한 지식은 있어도 각 개인별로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하나님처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걸 듣습니다. 우리의 말을 듣고 그 말을 가지고 놀고 그 말을 이용해서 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별거 아닌 거를 그냥 말을 했는데 그 말이 커져서 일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말 안 하면 가만히 내가 이 말씀 안에서 잘 소화될 일인데 말로 하고 나면 사탄이 그 말을 가지고 놉니다. 그리고 나를 괴롭게 하고 이 옆을 일을 만들어버리고 너무 작은 말 하나에서 사탄은 우리를 그렇게 파악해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우리를 알아낼까요? 사탄은 우리를 자꾸 찌르고 흔들어 봅니다. 얘가 뭐에 약한지를 찔러봅니다. 흔들어 보고 찝적대죠. 흔들어 보는데 휘청거린다. 아, 얘는 이게 약하구나. 얘는 이런 거에 예민해서 못 죽는구나. 그걸 알아버립니다. 그래서 돈 문제로 약한 사람은 돈 문제를 찌르고, 어떤 뭐 관계에서 힘들어하는 사람은 관계, 말에 힘들어하는 사람은 또 말에. 사탄은 그렇게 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탄은 놀랍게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 일을 많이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좋아, 뭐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 나를 흔들어내서, 흔들어서 내가 무너지도록, 무너져서 뭐 하라고요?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그 일을 합니다. 이에 비해 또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내가 힘들어하고 내가 불편하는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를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걸 보여주고, 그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는 것을 그렇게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은 우리의 말을 듣습니다. 안 좋은 말 하면 그 말에 우리가 빠집니다. 여러분, 기분 안 좋았던 말 자꾸 말하고 불평을 말하다 보면 커지는 경우 여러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뭐, 뭐 그래서 이랬어 했는데 갑자기 그게 막 화가 되고 싸움이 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화가, 화내서 화가 풀려야, 풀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화내서 화가 점점 커지는 경우 여러분 경험 안 해보셨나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화, 그냥 이렇게 말을 하다가 이게 커지더라고요. 작게 화내는 걸로 시작했는데 화가 커지더라고요. 그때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가 멈출 수 있죠. 네. 그래서 화도 습관으로 만들고 불평도 습관으로 사탄은 만들어버립니다. 고린도후서는 말하죠. 생각을 사로잡아 주께 복종하라. 사실 이거 굉장히 놀라운 어, 말입니다. 생각을 사로잡는 게 가능하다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각을 사로잡는 게 가능하답니다. 십자가 앞에서 무, 무릎 꿇은 사람, 그래서 십자가라는 무기를 장착한 사람은 여러분 자기 생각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떠오르잖아요.
그러면 야, 뭘 그렇게 생각하니? 그렇게 생각할 거 없어. 그럴 수 있는 거야. 그거 큰일 아니야. 괜찮은 거야. 하나님이 네게 말씀하실 일이 있나 보지. 생각을 사로잡으면, 내가 내 생각을 사로잡으면 여러분 그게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를 분리시킵니다. 어둠 속의 나와 빛으로 나온 나, 나를 분리시킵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나를 보는 눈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래서 나의 언어로부터, 나의 생각으로부터 나를 구해내십니다. 생각을 사로잡아서 뭐 할까요? 네, 그리스도에게 복종합니다. 그럼 복종이라는 단어가 과-, 다소 과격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빌립보서에 보면 우리 주 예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말씀이 나오거든요. 복-, 온전한 순종을 말하는 거예요. 온전한 순종. 반만 순종하는 게 아니라 전적인 순종. 전적인 순종은 생각을 사로잡은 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순종하는 것 같은데 아, 일, 절반의 순종을 하는 경우도 있죠. 또 온전히 순종하면서 본인이 절반의 순종을 하는 걸까 봐 또 늘 살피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 하나님을 너무도 사랑하는 너무 아름다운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개척한 지 한 십삼 년 정도 저희랑 비슷하시더라고요. 사실 그 목사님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름다운 분인지 아, 지금도 생각만 해도 설렙니다. 근데 그분이 십여 년 전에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주셨, 아, 십, 아, 개척할 무렵인가 보네요. 사실 제가 그, 그분 존재에 너무 집중하느라고 정확한 표현이 생각이 안 납니다. 그분이 하나님이 네가 내 앞에 설 수 있겠니? 뭐 내 부름 앞에 설 수 있겠니? 뭐 이런 걸 물으셨대요. 제가 정확한 표현을 잘 모르겠어. 그래서 그 목사님이 손을 들었는데 이렇게 한 손을 절반만 들었답니다. 그러면서 아무튼 제가 그, 볼 때는 그 당시에도 그분은 너무나 순수한 마음으로, 아, 정직한 마음으로 자신을 과장하지 않으려고 아마 절반을 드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고 칠 년 후 정도 됐는데 비슷한 물음을 하나님이 물으시더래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칠 년 전에 자기가 절반만 손든 게 생각이 나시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실 때 두 손을 번쩍 들었답니다. 그날 이후 자신은 좀 더 달라졌다고 조용조용 겸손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볼 때는 십 년 그 이전의 순종도 너무 아름다웠고, 그리고 칠 년 후 좀 더 본인이 말하는 아, 두 손 든 그 순종 더 아름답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둘 다 너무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사로잡아 주께 복종하는 그리스도인은 복종할 때 만나는 자유, 그 자유를 만나게 됩니다. 생각을 사로잡지 못하면 그때그때 얕은 생각에 사로잡히고 사단은 그 세, 우리의 생각을 기어이 우리의 언어를 알아내고 우리를 찝적대면서 읽어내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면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그냥 세상과 똑같이 세상 생각을 따르게 되죠. 어떻게 될까요? 고린도후서 십 장 칠 절 말씀 함께 볼까요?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다. 예. 여러분, 세상은 외모를 봅니다. 외모를 가지고 판단합니다. 사람들이 외모 가지고 그래요. 왜 세상은 그래요. 세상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서 말을 하면서도 외모만 본다면 여러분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외모만 본다면 우리는 헤롯 왕에게 집중할 것이고 빌라도에게 집중할 겁니다. 외모를 보면 예수님이 안 보이니 그를 따, 예수님을 따르는 그 별 볼 일 없는 어부들, 그 문 이상 뜨내기들이 보일 리가 없습니다. 그럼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그리스도에 속한 자를 알아봅니다. 저 사람도 그리스도에 속한 자, 그의 모습이 초라하든 약하든 무능하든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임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마치 세례 요한을 임신한 나이 많은 엘리사벳과 또 예수를 잉태한 어린 마리아가 서로를 알아보는 것 같이 서로를 알아봅니다. 여러분, 외모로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보면 엘리사벳은 늙은 임산부, 그냥 남사스러운 여인네입니다. 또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외모로 보면 그냥 되바라진 어린, 아, 어린 임산부일 뿐입니다. 그런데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서로를 알아보고 얼마나 큰 기쁨을 누렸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깡패는 깡패를 알아봅니다. 날라리는 날라리를 알아보죠. 학자는 학자를 알아봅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그리스도의 영을 알아봅니다. 지금 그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장 칠 절 말씀을 사도가 직접 하고, 하고자 하는 말은 그겁니다. 어, 너네는 외모만 보는구나. 너희가 진짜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에 속한 것을 못 볼 리가 없어. 속으로라도 다 알걸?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죽하면 사도 바울까지도 이렇게 공격을 당해야 하는 현장일까요? 복음의 현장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십자가가 세상에서 먹힐까요? 안 먹혀요. 오늘날은 교회에서도 안 먹힙니다. 십자가 설교 다 싫어해요. 다 밀쳐냅니다. 십자가는 무능이잖아요. 능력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압니다. 내가 예수를 사랑하다 보면 십자가 진정한 능력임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가는 길은 좁은 길입니다. 세상이 알아주는 길 아닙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다 보면 압니다. 내가 그 길을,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 길을 가야 내가 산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이 십자가의 짐 같은 고생이지만 그 길이 나의 살 길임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는 그 길이 진정 우리의 길임을 알아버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신 안에 살지만 육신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나 참과 거짓 사이, 빛과 어둠 사이에서 싸워야 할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육신으로 싸우는 자에게 무기는 자신의 지혜, 경험, 권력 다 무기입니다. 지혜가 무기인 줄 아는 사람은 지식을 쫓고, 권력이 무기인 줄 아는 사람들은 무기로 삼으면 권력을 쫓겠죠. 그런 게 당분간 그들에게 무기가 되어줄 겁니다. 그 현장에서. 하지만 여러분, 그게 다 무너지는 시점이 옵니다. 죽음 앞에서 다 무너집니다. 그 지혜, 경험, 재능 다 무너집니다. 사도는 빌립보에서 말하죠. 그 많은 지식, 사도는 당대 석학이었습니다. 그 모든 걸 뭘로 안다고요? 배설물로. 배설물로 알아합니다. 왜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최고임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가장 고상한 지식이에요. 그동안 그 전에 갖고 있던 그의 모든 무기를 그는 내려놨던 겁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모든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한 무기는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가 오시면 다 해결됐죠. 눈먼 자 앞에 예수가 서시면 눈을 떴고, 예수가 오시면 배고팠던 그 많은 무리들이 배불렀습니다. 풍랑이 힘들 때, 풍랑으로 고통받을 때 예수가 오면 풍랑이 잠잠해졌습니다. 죽은 자 앞에 예수가 나타나면 죽은 자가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가 오시면 도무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 견고한 진이 무너집니다. 도무지 내가 그렇게 쌓아 올렸던 자아라는 자, 내 진이 무너집니다. 내가 믿었던 그 모든 이론들이, 철학들이 다 무너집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생각을 사로잡아 십자가 앞으로 가십시오. 여러분이, 여러분을 무너뜨리려던 그 진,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이 친히 무너뜨리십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십자가를 무기 삼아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방패가 되고 우리의 무기임을 점점 만나갑니다. 그 귀한 사랑, 그 놀라운 능력을 무기 삼아 우리의 남은 삶을 승리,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